아, 유월 십삼일 기일인 양봉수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아, 열사는 천구백육십칠 년 출생하셨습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자로 살았고 노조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하다 분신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열사는 강직한 품성으로 동료와 노동조합에 대해 헌신적으로 활동해왔습니다. 구십일 년 말 노조의 성과분배 요구투쟁에 회사 측은 노조 없애기 작전으로 맞섰고, 이 과정에서 열사는 일 차 부당해고되었다가 천구백구십삼 년에 다시 복직됩니다. 복직 후 노동조합 대의원에 당선된 열사는 작업 강도 조정을 위해 같은 사업부 대의원들과 함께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입니다. 구십오 년 오월 십이일 열사는 그날도 공동소위원회 연합 발대식에 참여하기 위해 동료 해고자 사 명과 함께 회사 앞에 갔으나 출입을 저지당합니다. 법과 단체 협약마저 무시하고 계속되는 회사 측의 부당노동행위에 항의하기 위해 온몸에 신화를 붓고 내 몸에 손대지 말라고 외치며 정문으로 들어가려 했으나 경비들은 이를 무시하고 집단으로 저지하였습니다. 이런 극한적인 상황에서 열사의 몸에 불이 붙게 되었습니다. 병상에서도 열사는 나는 죽으려고 하지 않았다. 살고 싶다. 현장 조합을 사랑한다. 노동조합을 사랑한다. 동지들을 믿습니다. 다시 돌아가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투쟁의 의지로 살고자 했으나 끝내 수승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자본의 폭력에 맞서 투쟁하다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십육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 이십팔 세였습니다. 양봉수 열사를 추모합니다.